초등학교 운동장 그라운드 클리어로 관리하기 김제중앙초등학교. 안녕하세요. 안전하고 쾌적한 학교 운동장 환경 조성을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주식회사 스마츠입니다. 전북 김제시에 위치한 김제중앙초등학교에 그라운드 클리어 납품 다녀왔습니다. 지난 김제부용초등학교 납품에 이어 오늘은 김제중앙초등학교 납품 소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북의 각 지역에서 저희 스마츠의 그라운드 클리어에 대한 성능을 신뢰하셔서 구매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기쁜 마음으로 납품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제중앙초등학교 그라운드 클리어 납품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꼼꼼하게 포장한 그라운드 클리어 모든 부속품을 하차합니다. 납품은 본사에서 직배송으로 진행하며 납품 당일 실사용하시는 담당자분께서 함께 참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대형 평탄부에 대해 자세하게 안내드리고 차량에 연결하는 방법을 안내드립니다. 대형 평탄부는 차량에 단독 연결하는 부속품으로 운동장 표면을 힘있게 긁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운동장 작업에 사용하실 때는 둥글게 원을 그리면서 운전합니다. 원심력을 이용해 운동장 표면 3에서 5cm에 숨어있던 잡초, 잔돌 등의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직접 시운전을 보여드리면서 사용 방법 및 운전 방법을 보여드립니다. 이번에는 그라운드 클리어 부속품 연결 방법, 차량 연결 방법을 안내드린 후 차량에 연결하여 시운하면서 사용 방법을 안내드립니다. 마찬가지로 둥글게 원을 그리면서 대형 평탄부가 지나간 자리를 정리합니다. 잠깐의 사용 방법 안내만으로도 운동장 표면이 정리되었네요. 마사토 운동장은 지속적인 관심과 꾸준한 관리 작업이 병행되어야 우리 학생들이 쾌적한 운동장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김제중앙초등학교 그라운드 클리어 납품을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학생들에게 보다 안전하고 쾌적한 운동장을 제공하고자 저희 스마츠의 그라운드 클리어를 믿고 선택해주신 김제중앙초등학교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학교 내에서 여러가지 방법으로 관리하시지만 작업 한계 등의 어려움이 있으신데요. 이런 가려운 부분을 시원하게 긁어드리는 그라운드 클리어는 간편하게 연결, 조작, 사용할 수 있어 저인력, 저예산, 저시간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라운드 클리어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시면 신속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666-6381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